자고로 어떤 프로그램이든 단축키를 많이 쓰면 고수 같아 보이기 때문에, 오늘은 피그마에서 정렬과 레이아웃 관련 단축키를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프레임을 만들 때도 간지나게 F키를 눌러서 만들고 Shift 2를 눌러서 Zoom selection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시 이미지가 필요하니까 뚝딱이를 import 해오겠습니다. 이미지가 너무 크니까 K를 눌러서 스케일 모드로 바꾸고 .2 Enter를 눌러서 5분의 1 정도 사이즈로 작업하겠습니다. 지금은 이미지가 정 가운데 있지 않은데, 작업을 하다 보면 이미지를 프레임의 상하 좌우로 가운데에 위치시키고 싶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는 옵션 키를 누른 상태에서 차례대로 V, H를 누르면 각각 세로와 가로로 가운데 정렬이 됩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이미지가 여러 장 있을 때는 모두 다 선택한 상태로 옵션 V를 눌러주시면 이미지들이 세로축을 기준으로 동일한 위치에 정렬되게 됩니다. 여기서 Shift A를 누르면 Auto Layout이 적용됩니다. 그러면 이 요소들을 세로 또는 가로로 정렬시키거나 요소들 사이의 여백을 일정하게 적용하기 아주 편해집니다. Auto Layout을 없애고 싶으면 옵션 Shift A를 누르시면 됩니다. 근데 그럼 Auto Layout이 프레임으로 바뀌기 때문에 그룹 해제 단축키인 command Shift G를 해주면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윈도우에서는 옵션과 command 대신 Alt와 컨트롤을 누르시면 될 텐데, 제가 윈도우가 없어서 장담은 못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